시청자, 국민의힘이 지금 얼마나 초조하고 다급한지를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이해운 청문회 보이콧이라고 봅니다. 이해운이 잘했든 잘못했든 국민의힘은 청문회를 보이콧할 명분이 전혀 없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일월 십구일 이해운 기획재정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를 하루 앞두고 청문회를 전면 거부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이는 인사검증을 하겠다는 정당의 태도라기보다는 책임을 피하겠다는 선언에 가깝습니다. 국민의힘 재정경제기획위원회 소속 의원들이 기자회견에서 청문회장이 아니라 수사기관 피의자 자리에 앉아야 한다는 표현까지 꺼냈다면 그 다음 행동은 오히려 더 단순해야 합니다. 청문회장에 들어가 의혹을 하나씩 꺼내고 자료 제출이 미흡하면 그 자리에서 공개적으로 추궁하고 납득할 수 없는 해명이 나오면 국민 앞에 정리해 보여주면 됩니다. 그런데 정작 국민의힘은 거짓 대명쇼는 열 가치가 없다며 보이콧을 택했습니다. 의혹이 백 개 가까이 쏟아진다고 주장하면서도 그 백 개를 국민 앞에서 검증하는 장을 스스로 걷어찬 셈입니다. 이것만으로도 목적이 검증이 아니라 정치적 선동이라는 의심을 스스로 키운 꼴입니다. 검증은 피하면서 확성기만 붙드는 모습이야말로 정치가 아니라 연극에 가깝습니다.
국민의힘은 이해운 후보자를 총체적인 비리 집합체라고 규정했습니다. 갑질, 부동산 투기, 아들 명의의 고리 내부업체 투자, 증여세 탈루, 자녀 대입과 병역과 취업 특혜, 수사청탁, 정치인 낙선기도 같은 의혹을 줄줄이 열거했고 하루에 네 개에서 다섯 개씩 쏟아지는 백 개 가까운 의혹이라고까지 말했습니다. 여기에 반포 원펜타스 부정청약 의혹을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사기와 주택법 위반 혐의로 경찰 수사가 시작됐다고도 밝혔습니다. 이 정도로 강하게 말했으면 청문회는 더더욱 열려야 합니다. 국민이 가장 궁금해하는 지점은 그 의혹의 실체인데 청문회를 거부하면 남는 것은 소리뿐입니다. 소리가 커질수록 근거는 어디 있느냐는 질문도 따라붙고 그 질문에 답하지 못하면 발언의 무게는 곧바로 허공으로 증발합니다. 국민의힘이 스스로 만든 함정에 스스로 빠져든 모양새입니다. 국민의힘이 내세운 명분은 자료 제출이 안 됐다는 것입니다. 박수영은 자녀 관련 자료와 증여세 완납증명서 제출이 없으면 회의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했고 자료 제출 데드라인까지 십오 퍼센트만 제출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천 건이 넘는 자료를 검토할 시간이 필요하다는 말도 했습니다. 박대출도 객관적 자료가 없으면 껍데기 검증이 된다고 했습니다. 이 말만 떼어놓으면 일리가 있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료가 부족하니 청문회를 보이콧한다는 결론은 정치적으로는 계산일지 몰라도 제도적으로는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자료가 부족하면 청문회를 열어 이 자료가 없어서 검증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국민 앞에서 확인시키면 됩니다. 후보자가 제출하지 않으면 어떤 의혹도 해소되지 않는다는 책임을 정확히 돌릴 수 있고 민주당에도 왜 자료 제출을 방폐했는지 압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그 가장 쉬운 길을 두고 아예 자리를 비우겠다고 합니다.
그러면 검증은 공백이 되고 공백에는 각자 자기 입맛대로 해석이 들어옵니다. 정당이 제도적 장치를 스스로 무력화시키는 선택을 한 것입니다. 문을 열어놓고 싸우기보다는 불을 끄고 도망치는 쪽을 택한 셈입니다. 더구나 이해운 후보자는 서면 답변서를 통해 지역사랑 상품권과 지역화폐 발행 확대에 대해 유효한 정책 수단이라는 입장을 밝혔고 적극 재정정책의 필요성도 강조했습니다. 취임하면 재정전략회의를 조기에 열어 전략적 재원 배분 기능을 강화하겠다는 계획까지 적었습니다. 국민의힘이 자료가 없다고 말하는 그 시간에 후보자는 다른 경로로 정책적 입장과 계획을 문서로 내고 있습니다. 정책을 묻고 따질 소재는 이미 나와 있는데 국민의힘은 그 정책을 검증하고 논쟁하기보다는 수사기관으로 가라는 구호만 남기고 청문회를 접어버립니다. 결국 국민이 보게 되는 것은 하나입니다. 국민의힘이 진짜 두려워하는 것은 검증 실패가 아니라 검증의 장에서 드러날 자기 모순의 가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국민의힘의 이런 선택은 고립된 사건이 아닙니다. 최근 국민의힘은 불리해지면 자리를 박차고 나가고 유리할 때만 확성기를 잡는 방식으로 움직여왔습니다. 윤석열 체포영장 집행을 두고 공수처 수사다 불법이라는 궤변을 확대 재생산했고 관저 앞에 모여 영장 집행을 막으려 했던 장면들이 쌓였습니다. 그러나 법원이 공수처 영장과 수사 적법성을 인정하고 윤석열에게 징역 오 년을 선고하며 대통령 경호처를 사실상 사병화했다는 질책까지 내놓자 국민의힘은 특별한 입장이 없다는 말로 뒤로 빠졌습니다. 그렇게 크게 떠들던 사안에서조차 책임을 지지 않았고 스스로 퍼뜨린 말에 대한 정정도 없었습니다. 이번 청문회 보이콧 역시 같은 결입니다. 일단 혐의를 최대치로 부풀려 던지고 그 다음은 책임을 피합니다. 설명을 요구하는 자리에 서기보다 설명을 회피하는 데 에너지를 씁니다. 이 패턴이 반복될수록 국민은 정책도 국가 운영도 제도도 기대하지 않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국민의힘이 국회가 왜 존재하는지를 스스로 부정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인사청문회는 후보자를 괴롭히는 쇼가 아니라 국민의 궁금증을 공식적으로 해소하는 절차입니다.
국민의힘이 거짓 해명 쇼라고 비하한 그 자리 자체가 사실은 국민을 위한 공개 검증의 장입니다. 그 장을 거부하는 순간 국민의힘은 스스로 국민의 질문을 대신할 자격이 없다고 선언한 셈이 됩니다. 청문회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더 치열하게 들어가야지 아예 나가버리는 것은 검증이 아니라 도망입니다. 정치의 최소한은 불리한 자리에서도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그 최소한을 계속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국민의힘은 이번 기자회견에서 민주당이 단독으로 청문회를 진행하려 한다, 청와대의 지시를 받아 들러리 역할을 자처한다는 프레임을 깔았습니다. 그러나 그 프레임이 성립하려면 전제가 필요합니다. 국민의힘이 청문회장에 앉아 제대로 묻고 제대로 따지고 제대로 기록을 남겨야 합니다. 국민의힘이 이미 자리를 비워버리면 그 단독 청문회는 국민의힘이 만들어준 공백 위에서 열립니다. 국민의힘이 자기 손으로 단독이라는 상황을 만든 뒤 그 상황을 비난하는 것입니다. 이런 방식은 정치가 아니라 꼼수입니다. 국민의힘이 정말 국회와 국민을 우습게 여기는 비호를 문제 삼고 싶다면 그 태도를 청문회장에서 박살내면 됩니다.
그러나 보이콧은 그 반대입니다. 국민의힘이야말로 국민을 지지층 결집을 위한 도구로만 보는 듯한 태도를 드러냅니다. 국민의힘이 지금까지 인사검증을 제대로 못한 주체였고 이해운은 이미 잃을 것이 없는 상황이며 국민의힘이 이해운을 배신하고 제명까지 했기 때문에 이해운이 국민의힘 내부를 폭로할 여지가 커졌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이 구도가 사실이라면 국민의힘의 보이콧은 더 선명해집니다. 의혹을 검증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청문회에서 무엇이 튀어나올지 두려워 아예 마이크를 끄려는 선택이 됩니다. 청문회는 후보자만 검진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청문회에서는 질문하는 쪽의 수준과 진정성도 함께 검증됩니다. 국민의힘이 자리를 비우면 국민은 왜 피하느냐부터 보게 됩니다. 숨는 자가 범인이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피하는 순간 의심은 커지고 의심이 커지면 신뢰는 무너집니다. 국민의힘이 이런 태도를 반복하는 이유는 결국 정치의 중심에 국민이 없기 때문입니다. 목적과 근거가 국민에게 있으면 어떤 자리든 들어가 설명하고 설득하면 됩니다. 청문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의힘이 진짜로 국민을 위해 검증한다고 믿는다면 보이콧할 이유가 없습니다. 자료가 부족하면 그 부족함을 국민 앞에서 확인시키고 후보자가 자료를 내지 않으면 그 책임을 후보자에게 지우면 됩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은 검증이 아니라 회피를 택했습니다. 이는 국민의힘이 청문회를 두려워하는 이유가 후보자의 민낯이 아니라 국민의힘 자신의 민낯일 수 있다는 합리적 의심을 낳습니다. 이 흐름은 김상욱 의원의 발언과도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김상욱 의원은 윤석열을 후진적인 우리 정치의 산물이라고 규정했고 민주당 역시 한 번 더 되돌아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결론은 하나입니다. 국민의힘이 이해운 청문회를 거부하는 목적이 무엇이든 그 선택은 국민에게 회피로 읽힙니다. 국민의힘이 정말 의혹을 사실로 만들고 싶다면 청문회장에 들어가 증거와 자료로 승부해야 합니다. 국민의힘이 정말 민주당의 비호를 문제 삼고 싶다면 청문회장에서 그 비호의 실체를 드러내야 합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은 보이콧을 선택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국민의힘이 만들어낸 거대한 말들은 오히려 국민의힘을 향한 질문으로 되돌아옵니다. 왜 피합니까? 무엇이 두렵습니까? 국민의힘이 감추고 싶은 것은 무엇입니까? 정당이 그 질문에 답하지 못하는 순간 정당으로서의 기능은 이미 무너진 것입니다. 지금 국민의힘이 보여주는 모습은 그 무너짐을 스스로 입증하는 장면처럼 보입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영상 제작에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사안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견해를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